여러분, 최근 힘들게 기도해 보셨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언제 그 기도가 정말로 힘겹게 느껴지십니까? 기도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가 가장 기도하기가 어려운 때가 아닐까요? 기도했지만 현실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마음속에 드는 의문이 점점 점점 커져갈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되지 않습니까? 선교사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이 인도에서 선교하던 초기 칠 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선교 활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명의 회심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선교 활동을 하면서 낙심할 수 있는 수많은 기회가 있었지만 그때, 그때마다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선교 활동을 하던 바로 칠 년째가 되었던 바로 그때 놀랍게도 첫 번째 세례자가 나타나게 되었고 그 이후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기도는 멈추지 아니할 것입니다. 윌리엄 캐리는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바로 그때에도 하나님께 대한 여전한 전적인 믿음, 기도의 힘을 의지했던 바로 그의 신앙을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 아주 특별한 비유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어떤 하나님을 만나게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싸움이다. 기도는 대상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먼저 이 비유의 대상이 누구였을까요? 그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여기에서 누구를 지칭하고 있을까요? 앞장 바로 누가복음 십칠 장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대상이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이 비유의 대상은 정확하게 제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는 아주 매우 특별한 비유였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는 비유를 다 말씀하신 다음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면서 비유의 목적을 마지막에 보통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비유는 예수님의 말씀이, 비유의 말씀이 시작하기도 전에 비유의 목적이 명확하게 예수님께서 먼저 일 절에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비유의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왜 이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기도의 권면이 아니라 오늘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제자들, 바로 우리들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절박한 명령인 것입니다. 왜 우리는 기도하다가 낙심하게 될까요? 우리의 기도가 왜 금방 달아올랐다가 금방 식어지는 이유, 바로 중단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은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응답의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오늘 본문에는 한 과부가 나오고 한 재판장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그 비유에 픽업되어 나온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과부였어요. 왜 하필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과부를 픽업하셔서 왜 과부가 등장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과부는 어떤 사람입니까? 힘이 없는 존재, 정말 누군가, 누군가에게 의지할 대상을 찾아야 하는 사회, 사회적인 약자 중에 약자가 과부가 아닙니까? 그녀에게는 도와줄 가족도, 그녀에게 도와줄 경제적인 여유도, 그리고 사회적인 지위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누군가를 절실히 필요하는 존재, 그리고 자신에게는 그런데 그런 자기 자신, 자신, 자신에게 의지할 것이 조금도 남아있지 않은 그 존재가 바로 오늘 등장하고 있는 과부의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이 과부가 누구를 찾아갔을까요? 이 과부가 재판장에게 찾아가 자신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간청합니다. 왜 과부는 돈 많은 그 부자를 찾아가지 않았을까요? 왜 권력에, 세상의 권력의 핵심 권력을 가진 자에게 찾아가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하지 않았을까요? 왜 돈 많은 부자나 그리고 권력을 가진 자, 그를 찾아가지 않고 재판장을 찾아갔을까요?
돈 많은 부자나 그리고 권력을 가진 자는 과부의 요청에 응답해야 될 의무가, 책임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재판장은 어땠을까요? 과부의 요청에 정확하게 답해야 될 법적인 책임, 법적인 의무가 재판장에게 있었기 때문에 과부는 재판장에게 찾아간 것입니다. 제, 재판장이 과부의 요청에 대답을 해야 하듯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자주 재판장을 찾아가 원한을 풀어줘서 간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고 있는 이 본문에 나오고 있는 자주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영어로는 keep coming, kept coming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주라고 하는 이 말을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과부가 재판장을 한두 번 찾아가다가 그냥 포기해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자주 찾아갔다는 것은 한두 번 갔다가 포기한 것이 아니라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주 빈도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찾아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일까요? 예수님은 지금 재판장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준 것은 그녀의 처지가 딱하고 그녀의 처지가 너무나 안타깝고 불쌍하기 때문에 원한을 풀어준 것이 아니라 과부가 자주 재판장을 찾아갔기 때문에 과부의 끈질긴 기도의 자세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부르짖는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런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무슨 말입니까? 결코 나는 오래 참지 아니할 것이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고 있는 그 밤낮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이고 계속적인 끈질긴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아뢰고 간청하고 간구하고 기도할 때 반드시 주님께서 그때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재판장은 처음에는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번거롭다라고 하는 그 이유로 바로 재판장이 나를 번거롭게 자주 밤낮 정말로 찾아오기 때문에 그 원한을 풀어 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고 있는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반절에 나오고 있는 괴롭게 하다라고 하는 이 말, 그릭 헬라어로는 바로 휘포피아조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고 있는데, 휘포피아조라고 하는 이 그릭 헬라어 단어는 어떤 때 쓰이는 단어였냐면 권투시합 때 눈 밑에 계속해서 멍들게 때리다 할 때 사용되는 바로 단어가 휘포피아조라고 하는 단어예요. 무슨 말일까요? 이 사람이 나를 계속해서 괴롭게 하고 압박하기 때문에 내가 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과부의 계속된 간청은 단순히 되풀이가 아니라, 반복이 아니라 절박한 믿음의 표현이었다는 거예요. 과부의 이 기도는 이처럼 자주, 빈도가 자주죠. 그 밤낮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드리는 절실함과 간절함의 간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응답은 내 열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간절함에 반응하는 것이 바로 기도 응답이죠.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수님은 지금 어떤 논법으로 지금 말씀하고 계시냐면, 불의한 재판장도 이렇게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었다면 하물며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유대인의 논법 중에 칼 호메르 논법이라고 있습니다. 이 논법은 무엇이냐면 이런 것입니다. 작은 것이 참이면 큰 것은 더 참되다, 이런 의미예요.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듣고 반드시 응답하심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불의한 재판장도 자기 안위 때문에 자기를 괴롭게 하고 자기를 번거롭게 하기 때문에 응답했다면 의로운 재판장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지 아니하시겠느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로운 재판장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스러운 자녀의 간구를 정말로 외면하실 분이 아니시죠. 우리의 간구에 더욱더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대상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어떤 대상의 싸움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대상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결코 혼자 하는 독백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살아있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대화를 하는 것이고, 결국 그 주님과의 관계 속으로 드려지는 바로 믿음의 고백이 기도인 것이죠. 기도는 어떻게 문제, 방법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누구를 향해 드리는가, 바로 대상의 싸움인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대상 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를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기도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마지막 팔 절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이 비유의 마지막에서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지금까지 기도해야 되고 간절하게 절박하게 정심을 다하여 정말로 끊임없이 밤낮으로 자주 바로 간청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도와 기도 응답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마지막에 와서 왜 갑자기 믿음을 언급하시는 것일까요? 이 말씀은 단순히 기도하면 응답받을 것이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그 끈질김 속에, 그 절박함 속에 믿음이 있는지를 주님이 찾으신다는 메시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지만 응답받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태도, 계속 부르짖는 그 밤낮의 그 기도 속에 주님이 찾으시는 것은 단 하나, 무엇이라고요? 믿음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팔 절에 나오는 그러나를 기준으로 전후 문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팔 절, 팔 절 말씀. 그러나 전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우리가 기도하면 바로 속히 원한을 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러나 후에는 어떻게 나옵니까? 마지막 때에 세상에서 그런 믿음을 찾아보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나 전에는 기도 응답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그러나 이후에는 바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주님께서 속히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지만 마지막 때에 이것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바로 이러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팔 절 말씀에 나오는 인자가 세상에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원어 성경으로 보면 헬라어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믿음이 πίστιν이라고 하는 그릭 단어를 쓰거든요. 그런데 원어 성경을 보면 τὴν πίστιν 이렇게 되어 있어요. τήν이 뭐냐면 정관사 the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믿음, the faith, 바로 주님께서 정말로 찾고 계시는 그 믿음은 이 과부의 절박한 전심을 다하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말로 밤낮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절박한 간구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믿음, 핀, τὴν πίστιν, 바로 the faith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믿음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믿음, 비유 속에 등장하고 있는 과부가 보여주고 있는 끝까지 주님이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는 그 믿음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계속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원한을 풀어주시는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찾으시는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시작되는 누가복음 십팔 장 과부와 재판장 비유는 어떠한 문맥 가운데 지금 주어진 메시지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바리새인들이 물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할 것입니까? 그렇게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미 너희 안에 있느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돌연히 임할 것이고 그날에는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어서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를 말씀하세요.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성도들이 어떤 태도로 어떤 attitude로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자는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할지니라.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기서 항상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항상 기도하라는 것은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기도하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의 끈을 절대 놓지 말고 끝까지 주님 앞에 엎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의 반대는 바로 낙심은 기도의 반대말이에요.
우리는 상황이 정말로 응답되지 않을 때 낙심하고 포기하고 정말로 멈추어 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나이까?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핵심 키, 바로 핵심 열쇠가 여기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기도의 응답 시간과 우리가 바라고 있는 기도의 응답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 시간의 갭을 견디고 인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인내와 정말로 견뎌낼 수 있는 그 키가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냥 단순히 기도하자 그런 교훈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종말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매우 실제적이고 긴박한 메시지를 주님께서 주고 계십니다. 종말의 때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죠. 롯의 아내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그 심판을 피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지만 세상의 미련으로 뒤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소금 기둥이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에 대한 미련은 남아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물질, 세상의 성공, 세상의 편함에 집착하다 보면 롯의 아내처럼 뒤를 돌아보다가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보이지 않는 미래의 불확실성 속에서 기도하다가 지치셨습니까? 포기하고 싶으십니까? 오랫동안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아 포기한 채 정말로 기도의 제목을 놓아버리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도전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요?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라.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 우리에게 기도해야 될 정말로 가장 기본적인 이유 두 가지를 꼽으라면 무엇을 꼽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Because you said so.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릴 적 부모님들에게 부모님이 시키면 왜요? 라고 물으면 부모님이 이렇게 대답하는 걸 한 번쯤은 들었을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해. 여러분, 그 말은 이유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이기 때문에 부모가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이죠. Because you said so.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냐고 물으신다면 반드시 이 대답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무릎을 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고난과 시험을 미리 말씀하시면서 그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속에서 선하게 살고자 믿음을 지키고자 애를 쓰는데 오히려 공격을 당합니다. 정말로 정직하게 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사는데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린 쉽게 낙심하고 포기하고 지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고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선한 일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아멘이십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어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쉬면서 낙심에 빠집니다. 교회를 떠납니다. 섬김을 멈춥니다. 신앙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아무나 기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있는 사람만이 기도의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기도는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불의한 재판관이 과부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찾아갔을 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귀찮아서라도 판결을 내려주겠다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끈질기게 나아간다고 해서 우리를 귀찮아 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하지만 그 끈질, 끈질김 속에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시고 낙심치 않게 하는 바로 은혜의 통로로 기도를 사용하고 계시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생명줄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의 대상 하나님만 붙들라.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라. 아멘이십니까? 오늘 우리는 기도하다가 쉽게 낙심하고 낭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붙들어서 하나님을 설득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설득당하는 은혜의 자리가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굴복당하고 정말로 내 모든 자, 내 모든 의, 나의 욕심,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무너지는 자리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하면서 내 기도가 응답될까? 하나님이 내 기도에 관심은 가지실까? 정말로 있기는 한 것일까? 아니, 기도한 이후에도 여전히 의심과 실패와 낭망이 우리의 마음의 한켠에 남아있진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일방적인 독백이 아닙니다. 과부와 재판장이 상호 관계 속에서 응답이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재판장, 바로 하나님이 해야 될 몫까지 우리가 부둥켜 안고 있는 한 결코 바로 기도의 비밀을 맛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꾸기 이전에 우리의 믿음을 바꿉니다. 기도는 세상을 움직이기 이전에 하늘을 향한 우리의 영적인 시각, 우리의 눈을 열리게 만듭니다. 오늘 다시 기도의 자리로 주님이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 믿음을 고백하는 자리가 바로 기도가 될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낙심을 딛고 일어나 이 마지막 때를 힘차게 믿음으로 살아내게 하는 바로 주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에 무릎을 꿇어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찾으시는 바로 이 과부의 그 믿음, ten pistin, the faith를 정말로 가지고 주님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